와, 베네치아에 밤사이 눈이 내려가지고 눈으로 중앙선을 만들어놨어요, 다리에다가.
Buongiorno, Trenitalia informa i signori viaggiatori che questo treno è diretto a Padova.
열한 시 타임 맞춰서 오느라고 힘들었어요. 빨리 가서 봐요. 와, 대단한 거 보려니 참 복잡하기도 복잡하고 땀나요. 이 눈 오는 추운 날에. 지금 안에서요, 사람들이 뭘 영상 같은 걸 보고 있는데 영상을 본다기보다 저러면서 체온을 유지하는 거예요. 프레스코화가 상하지 않게 십오 분간 저렇게 하고 십오 분 동안만 관람을 할 수가 있어요. 우와, 왜 치마부에를 능가하는 지오토라고 말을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정말 서른여덟 장면에 하나하나가 감정이 확확확확확확 실려있고 감동적이어서 안 봤으면 평생을 후회했을 것 같아요. 귀엽다. 시내 한복판에 시장이 있네요. 차가워요. 어, 여기 시뇨리아 광장인데요. 저기 팔라초가 보이고요. 재밌는 시계가 있는데 저게 천문학 시계예요. 천삼백사십사 년에 만들었다는데 볼 줄 알면 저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저게 이십사 절기가 있고 막 그렇겠죠.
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파도바의 두오모와 세례당 앞입니다. 어, 근데 파도바는 워낙 스크로베니 예배당이 유명하다 보니까 이 두오모는 조금 안 알려졌는데요. 그래도 이 세례당이 십이 세기에 지어졌대요. 됐다 유명, 어, 좋은 프레스코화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베네치아 주변 지역이요. 지금 건축 양식이 조금 특징이, 저 동그란 지붕 모양 있잖아요. 저게 용골 모양이라고 배를 뒤집어 놓은 그런 모양이래요. 저렇게 지붕을 만드는 게 특징이라네요. 야, 여기는 광장마다 시장이 서네요. 아, 파도바 카드가 되면 들어갈랬는데요. 채, 안 돼가지고 그냥 가려고요. 흥흥흥흥흥.
Difficilmente prendiamo da regolare.
우와, 파도바에는 시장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여기 대타 큰 시장 같아요. 강 따라 쭉 기다렸다 갈 수도 있잖아요. 멀리서 산 안토니오 성당이 보이고 있는데 뿌옇게 보이네요. 우리가요, 눈 덮인 돔을 보면서 열심히 산 안토니오라고 찾아갔으나 거긴 아니었고요. 여기가 진짜예요. 아이고 힘들어. 파도바의 성인 성 안토니의 유물 보관을 위해 천이백삼십이 년에 건축했는데요. 어...
와, 여기가 페드로키 광장인데요. 토요일 저녁이니까 급 사람이 많아졌는데 천삼백팔십일 년, 천팔백삼십일 년에 문을 연 페드로키 찻집 커피숍을 우리가 찾기 위해서 막 했는데 이름 하나 안 적혀있는, 그래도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저기가. 커피는 없다. 막 웃으면서 그래서 일어났는지 아는 거야. 베네치아 마지막 날 밤이라서요. 불어 산마르코 광장까지 왔는데 겨울에는 좀 재미가 없거든요. <gasps> 어쩐다냐. 거기 있어 보자. 여기 삼각대가 있으면 돌아오겠어.
이야, 무어인이 종치는 거 처음으로 화면에 담았다.
맞지? 정치조제.
어, 방금 쳤어, 쳤어, 쳤어.
치더라니까. 이건 근데 좀.